태평천하 두 번째, 마침 이때 마당에서 헤맴 점잖은 기침 소리가 납니다. 창식이 윤주사가 조금 아까야. 창식이가 윤창식이고요. 주사는 아마 그냥 계급은 아니고 뭐 직책 정도 되겠죠. 그냥 윤주사가 창식이에요. 조금 아까 일어나서 간밤에 동경서 온 전보 때문에 억지로 억지로 사이가 별로 안 좋은 거야. 아들이랑 아버지랑. 억지로 큰댁 행보를 했다. 윤주사가 토방으로 내려서 아들 종수 맞죠? 윤주사의 아들이 종수잖아. 언제 왔느냐고 심상이 아른 체를 하면서, 자, 이런 것도 좀 정확히 보세요. 심상이 대수롭지 않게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별로 사이가 좋지 않아. 대면대면한 거야 지금. 역시 토방으로 내려서 두 며느리와 삼가로 무언의 인사. 이것도 그쵸? 말없이 드린다. 서로 관계가 가깝지 않아요. 마루까지 나선 이복누이 동생 서울 아씨의 이빈사를 받으며 방으로 들어가서는 부친 윤직원 영감한테 절을 한자리 구부리고 절하고서 아들 종수한테 절 받고요. 이복 동생 태식이한테 경례를 받고, 아유 복잡하다 그죠? 어쨌든 등장했습니다. 해가 서쪽에서 뜨겠구나. 중요하죠? 인물의 태도잖아. 왜? 어떤 태도? 긍정이야 부정이야? 부정적 태도죠. 이 영감도 아들을 별로 안 좋아하네요. 윤직원 영감은 아들의 이렇듯 부릅지도 않은 걸음을 안방까지 들어온 걸 이상타고 꼬집습니다. 뭐하러 오냐? 돈 달라고 오지. 역시 부정적 태도. 그리고 윤주사도 진짜 이럴 때만 왔었겠지. 동경서 전보가 왔습니다. 중요한 역할을 하죠. 전보가 새로운 소식을 전해주니까 지체를 바꾸어서 윤주사를 점잖고 너그러운 아버지로, 윤직원 영감은 속사납고 경망스러운 아들로 바꿔놓으면 꼭 맞을 것 같습니다. 지금 아버지랑 아들이 있는데 아버지랑 아들이잖아. 이 영감이 아버지고 윤주사가 아들인데 지금 누가 아버지는 되게 경박하게 말하고 있잖아. 해가 서쪽에서 뜨겠네. 돈 필요해서 왔냐? 이러고 아들은 점잖게 말하고 있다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고 싶다는 거야? 둘을 바꾸면 꼭 알맞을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해요. 근데 이 부분에서 착각하는 친구들이 그래서 막 윤주사는 긍정적인 인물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건 아니에요. 전보 종학이가 경시청에 붙잡혔답니다. 중요한 사건이죠. 외치는 소리도 컸고 엉덩이를 꽁 찢는 바람에 하마 방바닥이 내려앉을 뻔했습니다. 모여선 식구가 제가끔 정도에 따라 놀란 것도 물론이고요. 식구들이 막 이렇게 모여있는데 갑자기 이 영감이 할아버지가 소리를 빡 지른 거야. 아!
종학이가 경시청에 붙잡혀... 아닌데, 그죠? 으엉이네, 으엉. 으엉이 할배가 한 소리겠네요. 그래서 이 소리가 너무 커서 다 놀랐다는 겁니다. 윤직원 영감은 마치 묵직한 망치로 뒤통수를 맞은 양 정신이 멍해서 입을 벌리고 눈만 휘둥그랬지 한동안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역시 인물의 태도, 반응이잖아. 소설에서 이게 제일 중요해요. 인물의 태도와 반응. 뭐야? 놀람이에요, 놀람. 근데 긍정적 놀람은 아니고 부정적 놀람이에요. 맞죠? 그러다가 으르렁거리며 앉습니다. 그거 웬 소리냐? 웬 소리요? 그놈 동무가 친 전보인가 본데 전보라서 자세히는 모르겠다. 윤주사가 좁게 호주머니에서 전보를 꺼내 부친한테 올린다. 윤직원 영감은 전보를 받아 쓱 둘러보더니 읽습니다. 물론 원문은 일본이니까 몰라보고 윤주산의 서사 민서방이 번역한 채로. 이런 것도 인물이 약간 무식하다 이런 걸 보여주는 거예요. 종학 사상관계로 경시청의 피검. 이게 무슨 소리냐? 종학이가 사상관계로 경시청에 붙잡혔다는 뜻이죠. 사상관계라니? 이놈이 사회주의에 참여했다. 사회주의가 뭔가 이제 공산주의도 시작은 그거잖아요. 모두가 평등하게 사는 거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부자 입장에서, 윤직원 영감의 입장에서는 사회주의를 굉장히 싫어합니다. 물론 지금 우리는 민주주의 국가니까 사회주의가 자본주의와 사회주의가 반대잖아. 그래서 부정적으로 생각하는데 이 당시에는 사회주의가 긍정적인 걸로 보셔야 돼요. 약한 사람들 도와주고 뭐 그런 거예요. 아까보다 더 크게 외치면서 벌떡 뒤로 나동그라질 뻔하다가 몸을 가눕니다. 놀랐습니다. 전보의 기능 중요하죠. 사건 전달해주고요. 반전도 만들어주고요. 암시하고 인물을 제시. 종학이가 직접 등장하진 않고 간접적으로 등장한다. 4개 다 암기하세요. 편집자 논평 말할 것도 없습니다. 종학이 긍정, 다 부정. 됐죠? 부정적 인물이 작품 전면에 등장한다는 것도 중요합니다. 실제로 등장하진 않는다. 자, 마지막 윤직원 영감은 앞서는 망치로 뒤통수를 얻어막은 것 같이 멍했지만 이번에는 땅이 지하물에 수천 킬로미터로 꺼져 내려간 정신이 아찔합니다. 대놓고 말하고 있죠. 그런 전지적 작가 시점이잖아. 그러나 믿고 사랑하는 종학이의 신상을 걱정해서가 아닙니다. 이것도 인물의 성격이 드러나는 거예요, 지금. 그렇게 아까 종학이 칭찬하고 종학이 날 잘 따르고 막 좋아한다 그랬지만 지금 놀란 게 종학이를 걱정해서가 아닌 거야. 윤직원 영감은 시방 종학이가 사회주의를 한다는 그 한 가지 사실이 옛날에 불랑당패가 백길천길로 침노하는 그거보다 더 분하고 무서웠다. 뭐가? 종학이가 사회주의를 했다는 것 자체에 지금 너무 화가 난 거야. 종학이를 걱정하는 게 아니라.
진나라를 망할 자 호란 예언을 듣고 변방을 막으려 만리장성을 쌓던 진시황. 그는 진나라를 망한 자가 호가 아니고 오랑캐가 아니고 그의 자식 호해임을 눈으로 보지 못하고 죽었으니 오히려 행복이라 하겠다. 진시황은 자기 아들 때문에 나라가 망한 걸 보지는 못했잖아. 근데 윤직원 영감은 지금 눈앞에서 보게 됐으니까 더 불행하다 뭐 이런 의미예요. 진시황이 더 행복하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됐죠? 오케이, 됐습니다. 망진자 호야 역시 이거 나올 수 있습니다. 서술형 나올 수 있어요. 사회주의 윤직원 영감은 사회주의를 당연히 싫어합니다. 사회주의가 가진 자의 것을 빼앗아 평등한 세상을 만들려고 하는 것으로 생각해서 반감을 가지고 있다. 그 다음 기대가 분노와 좌절이 된다. 뻔한 얘기네요. 그죠? 윤직원 영감은 팔을 부르거든 주먹으로 방바닥을 치며 성난 황소가 영각하듯 직유법 비유입니다. 화적패가 있냐? 여기 중요한 부분이에요. 불랑당 같은 수령이 있냐? 이게 구한말의 모습이에요. 아까 얘기했던 조선 말기. 재산이 이때야 도적놈의 곳이고 목숨은 파리 목숨 같던 말세 다 지내가고. 자, 부어라 거리마다 순사요. 일본 경찰이 순사잖아. 그럼 이거 시대적 배경을 알 수 있는 소재도 가능할 겁니다. 고을고을마다 공명한 정사. 오죽이냐 좋은 세상. 우리 조선놈 보호해주니 오죽이나 고마운 세상이냐. 이것이 태평천하여 하는 거죠. 여기서 우리는 뭘 할 수 있니? 윤직원 영감의 현실인식. 교과서적인 표현은 삐뚤어진 역사인식, 왜곡된 역사인식, 뭐 이런 표현을 써요. 잘못된 역사인식이라는 거예요. 이걸 통해서 뭐 한다고? 우리는 이 인물을 비판하게 되는 겁니다. 독자가. 이런 태평천하에 태어난 부자놈의 자식이 왜 지가 떵떵거리고 편하게 살지? 왜 세상 망쳐놓을 불황당패에 참석을 하냐? 왜 사회주의 하냐? 땅바닥을 치면서 벌떡 일어선다. 얼마나 요란스럽고 괄괄한지 발광이 되는가 싶다. 미칠 것 같아. 미치는 것 같아. 아닌 게 아니라 모여선 가건들, 식구들도 방바닥 치는 소리에도 놀랐지만 혹시 이 어른이 진짜 갈까봐, 성질 내다가 죽을까봐. 착착 깎아 죽일 놈. 그놈을 내가 핀지에서 100년 징역을 살리려고 할 걸. 징역. 편지에서 내가 100년 징역을 살려고 해야겠다. 100년 징역 살리려고 할 테요. 오냐? 삼천석 거리는 직분하여 주려고 했더니 재산 나눠주려고 했는데 그놈은 경찰서에다 사회주의 하는 놈 잡아다가 경찰서에다 줘야겠다. 죽일 놈. 마지막에 죽일 놈 소리는 울음소리에 가깝다.
발을 구르고 윤주사와 종수도 일어선다. 만석군의 집 자식이, 부잣집 자식이 세상 망쳐놓을 사회주의 불황당패. 여기서 세모는 윤직원 영감 입장이에요. 지워야겠다. 헷갈리겠다. 윤직원 영감 입장에서는 부정이니까. 부르짖는 소리가 사랑께로 방에서 멀리 사라진다. 그러나 몹시 사나운 포효가 뒤에 처져 있는 식구들의 귀에는 어쩐지 암담한 여운이 스며들어 뭐하고 있는 거야? 암시하는 거죠. 집안이 붕괴될 것이다. 몸둘 곳을 모르게 합니다. 마치 장수의 죽음을 만난 군졸들처럼. 역시 직유법. 계속 욕하는 거예요. 그냥 화내는 거예요. 됐죠? 다음 페이지. 일제강점기 시대적 배경을 알 수 있다. 윤직원 영감은 삐뚤어진 역사인식, 왜곡된 역사인식, 그냥 부정적인 얘기 나오면 다 됩니다. 태평천하, 잘못된 역사인식을 반어적, 반민족, 반사회, 친일. 이게 누구야? 이게 다 윤직원이에요. 그럼 다 나쁜 거죠 지금. 됐니? 그럼 여러분, 윤직원 영감은 진짜로 일제강점기를 태평천하로 생각하는 게 맞아 아니야? 그건 맞아요. 그죠? 그건 맞아요. 그게 잘못된 역사인식이고 그 독자 입장에서는 윤직원 영감을 비판하게 된다. 이렇게 가는 겁니다. 됐죠? 인물 성격 당연히 기본적으로 아셔야 됩니다. 자, 윤직원 영감의 현실 인식은 태평천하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요, 결국은 뭐야? 이런 인물들을, 그죠? 이런 인물들을 풍자하는 겁니다. 됐죠? 중요한 거 여기 다 나오네요. 중요한 거 여기 다 나옵니다. 편집자 논평, 판소리 어투, 비속어 반어. 작가의 의도대로 인물을 비판한다. 경어체 문장, 판소리, 조롱, 희화화, 비속어 반어, 희화화, 웃음 유발. 좋습니다. 이거는 됐고요. 자, 이렇게 태평천하까지도 끝났습니다. 어차피 문제 나오는 부분은 거의 정해져 있으니까 그거 위주로 보시면 되고, 어휘 꼭 좀 챙기세요. 됐죠? 끝!